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리 구원받았네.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보좌 앞에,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님을 높입시다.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리 구원받았네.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와 족속 백성 방언 시온에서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 마지막으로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하나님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나 잠잠히 주를 묵상하네. 그 놀라우신 은혜를 끝이 없는 주의 사랑 강물 되어 흘러 흘러 내 영혼에 자유함 주시네. 날 새롭게 하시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나 잠잠히 주를 묵상하네. 그 놀라우신 은혜를 끝이 없는 주의 사랑 강물 되어 흘러 흘러 내 영혼에 자유함 주시네. 날 새롭게 하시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외모란 무엇일까요? 겉으로 드러난 모양을 말하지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외모의 기준은 무엇인가요? 오늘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멋지고 아름다운 그런 배우자를 만나고 싶은 만큼 자신의 지금 얼굴을 만나고 싶을까요? 고등학교를 진학한 한 여학생은 겨울방학이 오기만을 학수 고대했습니다.
성형수술을 하기 위해 병원에 한 달 전에 예약을 했기 때문이지요. 이 여학생은 우리 반만 해도 3명이 성형수술을 했고 2명은 이번 겨울에 쌍꺼풀 수술을 한다고 들었다며 다들 예뻐지는데 나만 안 하면 손해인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엄마를 졸랐다고 말했습니다. 과거에는 주위 시선을 의식하여 방학을 이용해 몰래 성형을 하고 그리고 아닌 척 숨기도 했지요. 그러나 지금은 얼굴뿐만 아니라 자신의 몸까지 성형하며 자신의 모습을 바꿔나갑니다. 한국의 성형 문화는 외국 사람들조차 비행기를 타고 올 정도로 빠르고 크게 성장했습니다. 연세대 심리학의 한 교수는 요즘 세대의 성형은 미용실에 가서 파마를 하거나 염색을 하는 일처럼 아주 친숙한 일이라며 TV만 키면 인형 같은 그런 외모를 가진 아이돌, 연예인들을 바라보며 특히 청소년들이 외모 지상주의를 만드는 일에 영향을 받고 있다고 말하며 분석했습니다. 우리가 외모에 관심이 많은 것처럼 예수님도 우리의 외모에 관심이 많으십니다. 성경에는 외모라는 단어가 18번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내장을 지으셨다고 말합니다. 모태에서 나를 지으셨다고 말합니다. 나를 지으심이 신묘하다고 말합니다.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주의 앞에서 숨겨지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주의 눈이 나의 형체를 보셨다고 말합니다. 나를 위하여 주의 책에 기록되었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겉모습보다 우리의 내면을 보기를 원하시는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어떤 것으로 외모를 가꾸고 있나요? 폭력성이 있는 게임의 캐릭터는 우리가 가꾸지요. 음란한 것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꿉니다. 사단이 좋아하는 것으로 외모를 가꿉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의 외모는 파괴되어 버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외모를 가꾸기 위해 다이어트, 운동, 화장을 하는 것처럼 지금 우리가 가꿔야 할 것은 세상의 외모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가 회복하고 우리의 내면을 잘 가꿔야 됩니다. 예배하는 일에 힘써야 됩니다. 시간을 아끼고 공부하는 것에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바른 자세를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노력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여러분들이 예배를 통해 내면이 깨끗해지기를 원하십니다. 다윗은 자신의 외모를 잘 가꿨습니다. 아름답게 지으신 것에 감사하였습니다. 아름답게 지으신 그 하나님 앞에 고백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고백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사랑하면 여러분들의 내면이 아름다워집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께 나아가면 여러분들의 무너졌던 내면이 회복됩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배로 나아가면 여러분들이 더 성장합니다. 여러분들의 내면을 잘 가꿔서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그런 멋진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보이는 겉 모습만을 우리가 꾸미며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시고 우리 모두가 우리의 내면을 잘 가꿔서 우리가 더욱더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